오늘은 kg모빌리티의 액티언과 토레스 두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쌍용자동차 이름으로 마지막으로 나온 차량 토레스와 kg모빌리티 이름으로 첫 등장을 하게 된 액티언, 두 차량 모두 공통점이 있죠. 에스유브이 시장에 큰 파장을 불러왔다는 점입니다. 토레스는 디자인부터 아주 혁신적으로 내놓았죠. 현대의 기아 차량들과 비슷한 패턴들의 차량이 아닌 대한민국의 랜드로버라고 불릴 만큼 그 당시 디자인이 굉장히 멋있게 나왔습니다. 가격 대비 차도 굉장히 좋아서 인기를 많이 얻었는데요. 이번에 나온 액티언은 더 인기가 굉장하죠. 디자인은 토레스보다 더 혁신적으로 쿠페 형태로 더욱더 멋있게 나왔으며 가격 또한 프리미엄 차량이지만 굉장히 저렴하고 가성비 넘치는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 나왔기 때문에 사전계약과 본계약 수가 어마어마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kg모빌리티의 효자 차량 액티언과 토레스를 제원과 성능, 마지막으로 실물 디자인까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 kg모빌리티 천안 동남 대리점에 방문을 하신다면 제 채널을 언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토레스의 엔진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티언도 마찬가지로 가솔린 일 점 오 지디아이 엔진인데요. 최고 출력은 백칠십에다가 토크는 이십팔 점 육 킬로그램 미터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액티언의 수치도 봐야겠죠. 자, 액티언 엔진에 대한 설명인데요. 똑같이 가솔린 일 점 오 터보 지디아이 엔진에다가 출력도 백칠십으로 똑같고 토크도 이십팔 점 육 토크로 똑같습니다. 토레스도 연비가 십일로 나오는 걸로 기억하는데 뭐 엔진적인 성능 부분에 대해서는 똑같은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어, 근데 제가 설명을 들었을 때는 액티언이 조금 더 뭐 성능이 더 발달이 돼가지고 좀 더 출력이 높고, 어, 토크도 굉장히 괜찮다고 말을 해줬는데 수치상으로는 똑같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레스죠. 토레스는 toggle switch 타입 전자식 변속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액티언도 물론 이런 식으로 똑같이 되어 있긴 하지만 약간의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큰 차이가 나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액티언의 toggle 타입 전자식 변속 레버입니다. 약간 크리스탈 재질에다가 이 테두리가 살짝 디자인이 변한 걸 확인할 수 있겠죠. 크리스탈 재질에다가 여기 이쪽 테두리도 약간 금장을 띠는 느낌으로 살짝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많은 변화가 이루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레스 차량의 트렁크 수납 공간적인 부분인데요. 이 열을 홀딩했을 시에는 천육백육십이 리터가 나온다고 합니다. 액티언은 천오백육십팔 리터라고 하는데요. 어, 전체적인 전장 길이가 액티언이 조금 더 길어지긴 했지만 전고나 또 차량이 쿠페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인 수납 공간에 대해서는 조금 수치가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토레스는 그냥 일반적인 트렁크 공간은 칠백삼 리터로 보여지고 액티언은 따로 수치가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육백팔십팔 리터인데 어, 전체적인 트렁크 공간도 좀 좁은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확실히 전고가 낮아지기 때문에 이 위아래 길이가 조금 낮아져서 실내 공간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실제로 차량을 시승을 해보고 트렁크에도 짐을 넣었을 때는 그렇게 좁은 느낌을 보여줘서 공간이 좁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토레스에 대한 제원이죠. 토레스는 전장이 사천칠백오 밀리미터입니다. 정확히 사 점 칠 미터네요. 액티언을 보시면은 액티언은 사 점 칠사네요. 토레스가 사 점 칠공오였는데 액티언은 사 점 칠사로 약간 전장이 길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차량이 쿠페 차량으로 뒤에가 조금 더 엉덩이가 들리고 좀 뒤로 빠지는 바람에 차량 길이가 조금 더 길어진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전고는 액티언은 천육백팔십 밀리미터네요. 토레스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레스 전고는 천칠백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영 점 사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긴 합니다. 확실히 전고가 액티언이 낮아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폭이 수치가 또 다르더라고요. 천팔백구십 밀리미터인데 액티언은 전폭이 천구백까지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확실히 이 어깨발이 좀 더 길어진 걸 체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액티언이 이 휠베이스 거리가 굉장히 짧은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보시면은 여기 이 점 육팔 미터죠. 이 점 육으로 보여지는데 어, 토레스도 똑같구나. 아, 액티언과 토레스 축간거리가 확실히 짧긴 하네요. 동급 대비 뭐 현대나 기아 차량에 비해서 확실히 축간거리가 짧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그리고 제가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차량을 정말 많이 살펴봤는데 이 부분을 좀 놓쳤네요. 제가 여기 스토리지 박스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죠. 이 차량은 일반 토레스입니다. 토레스는 여기 이 부분이 은색깔로 좀 처리가 되어 있는데 evx는 여기가 검은색으로 또 처리가 되어 있네요. 이게 조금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굉장한 차이를 좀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봤을 때는 뭔가 둘 다 이질감이 안 느껴지고 둘이 차이점을 잘 모르겠긴 하는데, 토레스 이브이엑스는 그냥 차량과 약간 어, 어우러지는 듯한 느낌을 받는 반면에는 토레스는 여기에 또 포인트를 주는 듯한 느낌을 살짝 받습니다. 그거 말고는 측면적인 부분에서는 큰 차이는 없네요. 어, 아니면은 여기 부분이 살짝 얘는 밋밋하죠? 근데 얘 보면은 어, 여기가 살짝 테두리가 되어 있고 뭐 이런 부분에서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좀 차이가 나는 것 같네요. 토레스 차량입니다. 이 토레스 차량은 이 창문 자체가 굉장히 각이 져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어, 쿠페가 아니라서 그런지 뭔가 차량의 각을 좀 살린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여기 딱 각이 져 있습니다. 토레스 이브이엑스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액티언 차량을 보시면은 자, 저렇게 C필러 쪽 부분이 동그랗게 표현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 차량을 보면서 느꼈는데 살짝, 어, 이런 각져 있는 부분보다 살짝 개인적인 취향이 아닌 거라고 좀 확인이 들었습니다. 음, 이 부분은 각져 있는 게 훨씬 더 이쁘더라고요. 차량이 쿠페 형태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그런 건지 몰라도 개인적으로는 각져 있는 게 훨씬 더 이쁘긴 하더라고요. 렉스턴 아레나 차량도 그렇죠. 여기도 각이 져 있죠. 근데 액티언에는 왜 동그랗게 처리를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렇죠. 이 일열 창 공간은 그냥 이렇게 각이 져 있는데 이 부분만 동그랗게 되기 때문에 개인적인 취향에 많이 갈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도 실버 처리로 돼 있고 여기를 실버로 해서 여기까지 얄쌍하게 빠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는 약간 착시 현상으로 차량이 좀 더 더 많이 전고가 내려가는 듯한 느낌을 살짝 보여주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여기 코란도 씨 세븐 차량도 있죠. 이전 지금 현재 팔고 있는 코란도 모델의 차량입니다. 이 코란도도 어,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은 좀 더 업그레이드 돼서 음, 제가 예전 영상에 한번 언급을 했는데 모델명이 또 생각이 안 나네요. K 뭐였는데 어쨌든 좀 더 멋있게 케이알 십이였나? 그 차량으로 또 멋있게 변화가 돼서 나온다고 하니까 더 기대가 되는 건 사실입니다. 어, 전기차 아니면 하이브리드 그렇게 두 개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도 막 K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았는데 뭐 디자인적인 부분에선 이 코란도의 디자인을 따오지 않고 좀 더 새롭고 유니크하게 나오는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는 액티언 시승을 할 때 블랙 색상의 디자인, 블랙 색상의 시트 색상을 타봤습니다. Black and red, 가장 비싼 시트죠. 육십만 원이었나? 그 정도 가격을 보여주는 시트인데 이 색깔은 베이지, 카멜 베이지 색상으로 아마 사십만 원일 거예요. 블랙이 일반 블랙이 있고 이 카멜 베이지가 사십만 원 추가해서 시트로 설정할 수 있고 black and red가 육십만 원을 더 플러스해서 시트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이 차량은 카멜 베이지 색상입니다. 제가 설명을 들었을 때 이 색상이 여성 고객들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쓰는 차량의 시트 색상이라고 하는데 제가 남성 고객임에도 불구하고 이 시트 색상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음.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달리긴 하겠지만은 조금 때가 탄, 때가 좀 많이 타겠지만 그래도 나름 화사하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실외가 블랙이고 실내가 카멜 베이지면은 좀 더 약간 대비되면서 좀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좀 골드로도 되어 있죠. 일반 토레스보다 또 골드로 처리가 되면서 더 럭셔리하게 차량이 변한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그리고 카멜 베이지 색상을 적용하고 ambient도 이런 식으로 약간 주황색 그런 색으로 하니까 좀 더 더 어우러진 건, 어우러지는 건 사실이네요. 여기 부분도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카페트? 아니면은 좀 더 고급진 그런 마감으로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여기는 인조가죽으로 잘 되어 있네요. 제가 탔던 그 black and red 시트는 이쪽 부분이 어, 스웨이드 재질이에요. 이 팔걸이 부분도 스웨이드 재질인데 만약에 스웨이드 재질을 싫어한다 그러시면은 이 재질로 가는 게 좋겠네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스웨이드 재질 요런 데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저라면은 액티언 차량을 갔을 때는 이 색상을 선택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블랙 색상과 black and red 두 색상 모두 이 아마 안전벨트가 막 빨간색이고 이런 부분 부분 마감 부분이 되게 레드로 포인트가 되면서 개인적으로 레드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저라면은 카멜 베이지를 선택하지 않았을까 싶긴 합니다. 토레스 차량은 밴 차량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밴 티브이 세븐 차량이고 삼천이백십만 원 차량임을 알 수 있고, 밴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기본 토레스의 그런 성능들을 다 따라, 따라가는 것을 보여줍니다. 쓰리디 around view도 들어가 있는 굉장한 옵션의 차량이에요. 뭐 실외 내부적인 모습은 똑같죠. 일반 토레스랑 똑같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차량이 밴 차량으로 들어가면서 화물 차량으로 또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화물 세금을 내는 아주 굉장한 그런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뭐 사람이 많이 타지 않아도 되고 물건을 좀 많이 싣는다는 사람이면은 이 토레스 밴 차량으로 세금을 절약하면서 이런 차량으로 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밴 차량이기 때문에 두 명밖에 앉을 수 없는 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뒤에 이 열 공간은 다 화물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적재 공간이 훨씬 더 많다는 점이 이점이 되겠네요. 뭐 실내 내부적인 특징은 토레스이기 때문에 그냥 토레스처럼 실내 내부 공간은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이 열, 이 열 공간부터 삼 열 트렁크 공간까지 다 밴 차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철창이라 해야 되나 요거를? 어, 프레임들이 들어가고 굉장한 실내 내부 공간을 보여줍니다. 그렇죠. 여기에 당연히 사람이 앉으면 안 되죠. 화물차기 때문에 저렇게 삼 열 C필러 뒤에도 창이 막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완전한 평행 상태를 보여주고 아주 커다란 짐을 적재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열 공간이 조금 더 이만큼 연장이 됐기 때문에 일 열 편의적인 공간도 잡아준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 이만큼 시트를 더 눕힐 수가 있죠. 저만큼 다 눕힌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뭐 이 정도면은 굉장히 많이 뒤로 눕혀져 있고 편안하게 시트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전동은 아니구나. 토레스 밴 차량도 있는데 액티언 밴은 안 나오겠죠, 당연히. 둘이 추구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뭐 어쨌든 적재 공간은 이렇게 아주 넓죠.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서 차박하면은 굉장할 것 같긴 한데 창이 막혀 있는 거 좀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전동 옵션은 아니네요. 어. 뭐 그래도 차량이 싼 차량이고 저렴한 차량이고 밴 차량으로 세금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량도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kg모빌리티의 액티언과 쌍용 자동차 이름으로 마지막으로 나왔던 토레스에 대해서 조금 비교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제원과 엔진 성능 그리고 디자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비중으로 비교를 해봤는데요. 다음 영상에는 제가 세세한 옵션이나 성능, 제원들을 세세하게 다른 차들과 한번 비교를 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